모두 준비하세요.
이걸로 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 숨어도 소용없어.
도망쳐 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 이걸로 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물러설 수 없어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빛의 가호!
숨어도 소용없어.
도망쳐 보시죠.
음, 잘 됐군요.
사실 단체 행동은 익숙하지 않아.
최강의
목마르다고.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살아라. 최강의 해골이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도망쳐 보시죠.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최강의 해골이다.
이걸로 끝이다.
괜찮아. 다시 해볼까?
제 실력이 궁금하신가요?
자꾸 자극하면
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 보시죠. 물러설 수 없어요.
라떼 맛이 어때?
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?
최강의 해골이다.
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숨어도 소용없어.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최강의 해골이다.
라떼 맛이 어때?
시작된 이상 속전속결이다.
이걸로 끝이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타락한 자요.
이걸로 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
도망쳐보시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이기고 또 이긴다.
모두 준비하세요.
이걸로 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 물러설 수 없어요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타락한 자요.
하나도 재미없어. 용서하십시오.
이걸로 끝이다.
쓸 순 없어. 목말라. 다들 무사해? 제 실력이 궁금하신가요?
이걸로 끝이다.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타락한 자요.
쓰러질 순 없어.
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?
모두 준비하세요. 숨어도 소용없어. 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기고 또 이긴다.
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? 흠, 천만에. 전군 돌격하라!
깜깜한 어둠 속도 상관없어. 난 전부 보이니까. 어둠 속에서 모두를 지켜보겠어.